갑자기 돈이 필요해 당황스러운 순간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없는데 방법 없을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 자주 떠오르는 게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죠. 하지만 정확히 어떤 방식인지, 그리고 위험한 부분은 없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서 오늘 간단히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기본적으로 카드로 특정 물품을 결제하고 그 제품을 다시 업체가 회수하면서 현금으로 돌려주는 구조로 진행돼요. 즉, 물건을 매개로 현금이 오가는 방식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하기 어렵지 않죠. 문제는 이 과정이 정상적인 판매 절차 없이 금액만 왔다 갔다 하는 형태라면 그건 확실한 불법이라는 점이에요. 겉으로는 업체처럼 보이지만 실제 사업자 등록이 없거나 정식 영업 주소 없이 SNS만으로 운영하거나 지나치게 높은 환전율을 약속하는 곳은 대부분 이런 위험한 방식에 해당합니다. 만약 정말 급전이 필요해서 이용을 고려한다면 최소한 아래 기준은 꼭 체크해 주세요. 사업자 등록 여부. 실제로 물건을 사고 파는 과정이 존재하는지, 환전율이 비정상적으로 높지 않은지, 추가 수수료나 이상한 요구는 없는지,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운영되는 업체라면 절차도 정확하고 안내도 투명하며 신분증 요구나 개인정보 요구도 명확한 기준 안에서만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해결책입니다. 습관적으로 반복하면 카드사 이용 제한이나 신용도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꼭 필요한 순간에만, 그리고 안전한 업체를 통해 신중하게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더 많은 금융정보와 실생활 팁도 계속 준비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